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음에 들어.
근데 할만하긴 해. 상대 아직 노틸 6 아니고 우리 되게 잘 싸우는 애들이라 괜찮은데?
정확히. 너무 쉬워.
야, 잡아줘, 잡아줘.
제압되었습니다.
아, 좀 아쉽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에 도망가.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너무 좀 너 바보 같다.
정확히 집중해.
쟤 정화 아닌데. 아, 콤보 너무 꼬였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에 도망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달다. 바로는 안되고. 아니 이거, 아, 답답하다. 근데 바로는 나 생각 안 한 거긴 한데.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쉬워. 얼간이나 망신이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미드. 근데 대충 걸어도 일단은 지금 이기긴 하네.
공정한 플레이?
근데 조금 더 시간 가면 상대 이게 딜러들 value가 좋아가지고 힘들 수 있거든요. 그건 좀 의식해야 되긴 해요. 우리 원딜이 지금 패급이고 성장한 게 렉사이도 힘 빠지는 챔프에다가 상대 이제 탈리아 E 깔면서 이 3포대 그냥 제대로 이제 화력 나오기 시작하면 애매해질 수 있어가지고 지금 빠르게 좀 이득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싸울 준비 됐나?
그러니까 여기서 더 끌리면 뭔가 여기서 한타 지고 그러면서 좀 더 게임 길어지면 되게 이제 힘들어지긴 해요. 근데 조금 애매하긴 하다 이거 상대. 나이스 M 오는 게 차라리 낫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살짝 그 노틸러스 뒤쪽으로 가서 노틸 테로 쪽으로 이제 날아가게끔 너무 잘 잡았는데 이러면 되게 압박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야, 그브 라인 지우는 거 좀 막으면 그냥 그브 되게 내가 편하게 잡으면 게임 끝낼 만도 한데?
웨이브?
근데 웬만하면 엔드는 안 되긴 하겠다.
포탑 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헬도 없었네.
친구는 가까이, 적은 다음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빨린다.
상대가 안 돼.
아,
돌이킬 수 없어.
이게 부족하다. 우리가 빨렸는데? 이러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되나? 그나마 다행이다 이러면.
학살 중입니다.
타워 근데 깨는 게 좀 느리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이러면. 아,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게 안 끝나? 근데 이건 탈만하다. 나 못 참아.
목표는 벌써 정했어.
잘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엔
더블 킬.
탈리아가 던져서 되게 쉽게 잡았다. 쉽게 이겼다. NA CC가 부족해서 좀 세게 공 돌려도 그러니까 웬만하면 잘 안 끊긴단 말이에요.
마무리.
그래가지고 탈리아가 그냥 던진 게 돼버렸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다행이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았는데?
싸울 준비 됐나? 돌이킬 수 없어.
아, 뭐하냐. 이걸 <laughs> 일부러 거리 줘놓고 장인월드보다 안 쳐주면 갈 이유가 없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미! 너무너무 맛있고.
식생 중입니다.
너무 쉬워. 흥미롭군.
중요해서.
다음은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더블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아, 끝났다. GG. 막판 되게 깔끔하게 이겼네.
Got no time to be complacent. You only got one life to go make a statement. Everything you want, it'll all be waiting. So put your mind to it and you can become greatness. So don't quit, don't stop, push through it. You got dreams, one life, go do it.